초보 운동인들을 위한 종합 지침서 초인종. 탄력적인 가슴 운동을 하시면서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을 짚어드릴 거예요. 많은 초보자분들이 동작이 크면 클수록 좋다라는 생각 때문에 내렸다가 과하게 올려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올리게 되면 팔꿈치나 어깨에 자극이 훨씬 많이 가서 효율적인 운동 방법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지그시 내리셨다가 올라갈 때도 탁 튕기지 마시고 살짝 팔꿈치가 구부러진 상태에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팔꿈치가 너무 위로 올라가시게 되면 어깨가 다치실 수 있어요. 팔꿈치는 사십오 도 각도, 위에서 봤을 때 사십오 도 각도로 지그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지그시 내렸다가 팔꿈치 올리면서 지그시 내렸다가 올라가면서 호흡은 마셨다가 올라와서 후, 마셨다가 후.